안녕하세요. 유쾌한써니입니다. 오늘 챗GPT4 옴니로 엑셀 도움을 한번 받아볼 건데요. 엑셀을 옴니를 통해서 엑셀에 대한 수식을 물어볼 수 있고요. 조건부 서식이나 필터링을 직접 해달라고 요청해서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서 왔거든요. 빨리 해볼게요. 제가 챗GPT 창을 띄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GPT-4 옴니예요. 자, 엑셀 파일을 올려볼 건데요. 엑셀 파일을 먼저 보자면 이게 엑셀 파일이에요. 지금 뭐 주문 번호, 날짜, 사원, 산업분류, 제품 분류, 거래처, 수량, 총 생산액 이렇게 있는데 저는 첫 번째 제품 분류 중에서 제품 분류가 분말 원료를 찾아서 이것들의 총 생산액의 합계를 구해달라고 GPT한테 요청을 한번 해볼 거예요. GPT한테 파일을 먼저 올려줄게요. 자, 업로드. 그러면 엑셀이 얘를 먼저 분석을 합니다. 자, 엑셀 파일이야. 엑셀 파일이야. 엑셀 파일에서 제품 분류가 분말 원료를 인 데이터를 찾아서 이것들의 총 생산량의 합계를 알고 싶어. 구해줄 수 있어? 엔터 한번 쳐볼게요. 했더니 이렇게 먼저 데이터를 분석을 합니다. 지금 분석 중이라고 뜨죠. 자, 분석이 되면 분말 원료의 제품 분류의 총 생산량 합계는 11,253개래요. 자, 분말 원료를 쭉 찾아가지고 총 생산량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얘 합계를 구했대요. 그럼 제가 또 한번 질문할게요. 고마워. 수식도 함께 알려주면 좋겠어. 해볼게요. 엔터 했더니 아, 설명부터 나오네요. 먼저 제품 분류가 분말 원료인 데이터를 필터링 합니다. 그리고 총 생산액 열의 합계를 구합니다. sum if 제품 분류의 범위, 분말 원료, 총 생산액 범위 해서 요렇게 나왔어요. 얘를 복사를 해서 한번 해볼게요. 복사해서 이 엑셀 파일에다 붙여넣어 볼게요. 컨트롤 V. 그러면 아, 결과가 딱 맞습니다. 아, 너무 신기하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건부 서식을 한번 넣어볼게요. 제품 분류 중에서 전기전자 부품을 찾아서 이 셀이 있는 행 전체에다가 노란색을 칠하고 싶어. 요걸 한번 해볼게요. 자, 엑셀에서 제품 분류 열은 이렇게 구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제품 분류 중에서 다운로드 링크 제공해줘 해볼게요. 엔터. 바로 수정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는 여기입니다. 한번 다운 받아볼까요? 클릭해서 저장했더니 열립니다. 아, 전기전자 부품을 찾아서 해당하는 셀 전체를 색깔을 바꿨고요. 그리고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링크도 제공해줬습니다. GPT4 옴니 너무 좋죠. 자, 이번에는 제가 조건을 써서 해당하는 조건에 관련된 데이터만 필터링을 하고 싶다고 요청을 한번 해볼게요. 거래처가 전주백화점. 자, J1부터 J2셀의 조건을 입력을 했어요. 그쵸? 이 조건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얘는 다시 업로드를 해줘야 됩니다. 저장을 하고 다시 업로드를 한 다음에 엑셀 파일에서 J1에서 J2셀에 조건을 입력해놨어. 이 조건에 만족하는 데이터만 다른 시트에 추출하고 싶어. 추출해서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링크 걸어줘. 엔터. 자, 엑셀 데이터가 분석이 됐다면 자, 그 다음에 자료를 주겠죠? 기다려 볼게요. 자료를 줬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 짜잔. 아, 요 조건에 만족하는 데이터가 시트가 생겼네요. 필터 데이터. 아, 와, 거래처가 전주백화점인 걸 찾아서 추출해줬어요. 이번에는 부분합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할 거예요. 제가 원하는 거는 이 제품 분류별로 또는 아니면 거래처별로 정렬을 해서 이 거래처별로 수량의 합계를 알고 싶어요. 요걸 한번 물어볼게요. 자, 그러면 엑셀에서 거래처별로 정렬한 후에 거래처별로 부분합을 좀 구하고 싶어. 거래처별 수량의 합계를 알고 싶어. 부분 정렬과 부분합을 한 후에 다운로드 링크 제공해줘. 한번 해볼게요. 엔터. 또 한번 분석을 하고요. 자, 다운받아 볼게요. 클릭. 아, 완전 완전 여기 보세요. 거래처별로 수량의 합계를 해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챗 GPT4 옴니가 이렇게 신기하게 잘 될 줄 알았으면 저 같은 직업이 없어질 수도 있는데, 그쵸? 근데 저는 챗 GPT4 옴니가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지만, 더 내가 무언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게 기쁘기도 하지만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마음, 이게 굳은 결심이 생겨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엑셀 잘 활용하지 못했던 분들 챗 GPT4 옴니로 한번 해보세요. 너무 신기하고 바로바로 결과가 나오니까 또 다운로드까지 제공해주니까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